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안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자, 그걸 보셔야 됩니다. 주식시장 선반영합니다. 삼성전자가 앞으로 그렇게 썩 좋은 내용이 없는 것도 맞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딱 한 가지예요. 안 좋은 내용들은 가격으로 선반영한다. 자, 상승하는 구간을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 말고 하이닉스로 한번 보겠습니다. 좀 직관적으로 보기 위해서 하이닉스의 주가가 23년도에 여기 7만 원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쭉 보시면 25만 원 정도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4배 정도 상승을 한 겁니다. 자, 이런 과정에서 중요한 점, HBM에 대한 부분이 있었죠. 근데 HBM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점도 이제는 다들 아실 겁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수요가 늘어나기 전에 주가 상승이 먼저 나온 겁니다. 그렇죠? 지금 실적이 개선되는 상황이 나오자마자 뭐가 나왔나요? 그렇죠? 하락이 나왔죠. 선반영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정도까지 하락시킬 건 아니에요. 엔비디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성장률을 보면 엔비디아만큼은 아니지만 엔비디아의 절반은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상승하는 구간도 엔비디아보다 떨어졌고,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 이후에, 그쵸? 확인하는 과정에서의 나오는 조정 구간, 그쵸? 이 조정에서도 뭐가 나왔습니까? 지금 보면. 자, 이걸 진짜 딱 보셔야 되는데, 이 조정하는 구간에 사실상 한 20만 원 전후 20만 원을 이탈하는 정도, 여기까지가 일반적으로 받아야 되는 조정이 아니라 투매가 나온 가격대입니다. 근데 그 이하까지 가격대가 내려갔고 반등도 정확하게 나오고 있지 않죠. 왜 이럴까요? 한국 시장에 대한 고질적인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다고 쳐도 이런 부분들에 맞춰서 보더라도 지금 상황은 너무 나쁘다. 근데 이런 부분까지도 선반영한 내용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선반영했다는 건 하이닉스 마찬가지, 그리고 삼성전자 마찬가지, 한국 시장에 대한 고질적인 문제를 가격으로 반영을 했고, 그리고 앞으로 실적에 대한 부분, 뭐 저는 그게 맞다고 보진 않지만 모건스탠리에서 발표한 뭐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겨울이 온다, 이런 내용도 다 틀렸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이 다 틀린 내용이 만약에 다 맞다고 하더라도 지금 가격은 반영이 끝난 가격입니다. 자, 만약에 이런 상황이 나오지 않았다면, 그쵸? 그런 리포트가 나오지 않았다면 주가는 여기까지 하락하는 상황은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그런 리포트가 나왔죠. 그리고 그게 사실이었다면 마이크론, 한국이 아니라 마이크론의 주가가 반등을 하지 못합니다. 근데 마이크론 반등에 성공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것만 보더라도 지금 뭡니까? 모건스탠리에서 나오는 기사는, 그쵸, 리포트는 잘못된 내용이다. 자, 그럼 지금 가격대는 어디예요? 나빠질 수 있는 부분, 삼성전자에서 뒤처질 수 있는 부분이 뭐가 나와요? 철저하게 반영이 돼 있는 상태다. 이제는 삼성전자의 각 증권사별로 valuation call이 나올 수 있는 가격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이쪽 구간에서 우리가 가격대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가 중요한 거고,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은 인텔에서 파운드리를 포기한 부분, 이게 TSMC 측면에서도 호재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진짜 이 마지막 기회를 삼성전자가 꼭 잡았으면 합니다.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까지는 제가 모르죠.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가격적으로 반영이 될 거고 그 가격적으로 반영이 되는 상황이 있었을 때 반드시 HBM이 아니라 파운드리로 인해서 삼성전자가 반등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겁니다. 이런 부분까지도 우리가, 그쵸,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내용이 있죠. 삼성전자가 HBM 제작하는 데 있어서 TSMC와의 협업을 한다는 부분, 그쵸? 이 정도면 인정하고 배운다는 거잖아요. 다음 스텝은 인정하는 그 순간부터 발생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지금 다 반영되어 있는 지금 가격은 바닥이 맞고, 그리고 이 바닥 구간에서 우리가 가격을 확인하는 것만이 앞으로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어떤 식으로 가격 판단을 하고 매매를 해야 되는 건지를 제가 소통방에서 하나하나 빠짐없이 삼성전자의 실시간 타점이나 삼성전자의 뭐 기본적인, 그쵸, 이런 내용들, 뭐 여기 보시면 뭐 9월 23일 마감, 여기 보신 마감 이 내용에 전체적으로 시장에 대한 상황 그리고 삼성전자에 대한 내용을 제가 함께 담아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와서 배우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점은 내가 가격적인 부분에 의해서 내가 어떤 식으로 판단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삼성전자를 이야기를 드리는 데 있어서 하이닉스를 같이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가 되느냐? 하이닉스는요, 그쵸? 직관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HBM에 성공을 했고 성장률을 따져서 보더라도 엔비디아만큼은 아니라도 엔비디아에 준하는 성장률을 이번에 23년도부터는 AI 붐을 타고 같이 만들어냈고, 그쵸? 여기에 맞춰서 조정을 받는 구간은 어때요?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럼 뭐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까? 시장이 올라갈 때 가야 된다. 그러면 그 가야 되는 구간에서 삼성전자가 turnaround가 되는 구간이 있었을 때는 HBM이 아니라 TSMC가 하고 있는 파운드리 업종이 될 수도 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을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삼성전자가, 그쵸? 삼성 파운드리가 일단 업계 2위인데 사실상 선단공정 측면에서 본다면 TSMC 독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파고들 수 있는 틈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엔비디아하고 TSMC와의 관계가 지금 조금씩 조금씩 흔들리고 있는 이때 삼성 파운드리가 정말 이 파고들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아닐까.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삼성전자를 매수했을 때 앞으로 그 파운드리 관련된 내용이 나왔을 때 정말 큰 폭의 시세를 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어서 그쵸? 금투세 관련된 내용도 뭐 시행할지 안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지금 최악의 상황이 나온 것 같아요. 한 달 동안 불확실성을 그쵸? 민주당에서 냈죠. 한 달 뒤에 볼게. 한 달 뒤에 할지 안 할지 얘기해 줄게. 이 말을 한 겁니다. 이 얼마나 진짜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 나온 상황에서도 삼성전자가 1.5%밖에 떨어지지 않았다는 건 이거는 긍정적인 내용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쵸? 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 오늘 엔비디아의 강세 마감이 되면서 뭐가 나왔습니까? 고가 3.5%까지 나왔는데 오후 들어서 하락폭을 키웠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런 겁니까 이거? 금투세 관련된 내용을 오후에 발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영향을 받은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까지도 지금 그쵸? 저가를 확보를 해 있는 것, 그게 하이닉스고요. 그리고 지금 그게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상황 안 좋은 거 맞습니다. 자, 근데 지금 상승할 때는 뭡니까? 기대감이 작용을 했을 때, 하락할 때는 우려감이 작용을 했을 때입니다. 그쵸? 그런 우려감이 모두 다 반영되어 있는 가격대니까 이 가격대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내용을 여기 소통방에 와서 배우시고요. 하나하나 제가 그쵸? 모든 내용들을 다 체크해 가면서 같이 매매하는 상황을 만들어 가시면 되고, 모르는 건 와서 물어보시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무엇보다 지금 삼성전자 주가 너무 어려운 상황인데 다 내렸습니다. 나올 수 있는 모든 나쁜 내용은 다 나왔으니까 여기에 맞춰서 내가 어떤 식으로 볼지 그 내용에 집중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그 가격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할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내용 준비를 해온 겁니다. 이해가 안 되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이해가 된다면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